여기에서 조금 더 빵 터지고 그다음에 슝.
이게 나는 지금 연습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야. 우리가 하던 걸 계속 카피가 된단 말이야, 옆에서.
아, 그러네.
이거는 문제가 되는 거야. 따로 놔야지.
괜찮아요.
은별이가 이제 성적이 좀 좋고 아버님이 좀 열성이 대단하잖아요. 근데 실력은 크게 뭐 뒤지다고는 생각지 않아요. 해볼만 한 것 같아요.
Like instead of like making screaming high notes, because honestly the other team could do better.
No, but I understand what you're saying, but I think that the high point the 고음 needs to be the main point.
Okay, Right?
언더스탠? 리를 리를 리를.
한국말로 할게요.
영어로 얘기하니까 제가 못 알아들었어.
쟤네들은 노래 잘하는데 들을 때도 like 아, 그게 없어. 그래서 여기가 우리 secret weapon?
감정.
우리 여자 두 명이 부르면 진짜 지루할 수도 있어요. Special한 게 없잖아요. 근데 어떻게 감정을 넣고 울릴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얘기하고 그랬어요. 네가 사랑하는데 사랑하지 않다고 얘기하면 얼마나 얘기하기 힘들겠어. 이 자체 얘기하는 게 힘든 일이야. 알지? 알지? 혹시 <laughs> 남자친구야?
안 만난 것 같아요.
한 번도? 없었어? 있었지? <laughs> 웃고 있는.
없었어.
거짓말하는 것 같은데요? 왜 웃어? 있었어?
언제 있었다는 거야? 완전 몰랐어.
귀여웠어요. <laughs> 이 노래를 조금 더 잘 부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났죠. 아프게 얘기하는 게 아픈 것처럼, 오케이? 오케이?